김 여사는 최근 저의 문제로 부담을 드려 송구하다. 당에서 필요하다면 대국민 사과를 포함해 어떤 처분도 받아들이겠다. 한 위원장님 뜻대로 하겠으니 검토해 주시기 바란다고 보냈다고 김 실장은 전했습니다.
이런 내용이 사실이라면 이제 와서 공개하는 저희가 뭡니까? 한동훈 책임론을 더 거세게 불러일으키고 반윤 후보임을 낙인 찍어 전당대회에 개입하려는 것 아닙니까? 김건희 여사가 한동훈 후보에게 디올백 관련 사과가 필요하다면 하겠다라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한동훈 후보가 해당 메시지를 읽고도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메시지, 메세지. 올바른 표기는 메시지.
한동훈 후보가 해당 메시지를 읽고도 어떠한 반응도 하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김건희 여사님, 국민 앞에 진솔하게 사과하십시오.